내가 구해야겠다 이거. 아, 팔로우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안 구해 이거. 얘는 그냥 생으로 잠식당했네. 선택해라네. 아 씨발, 아오지 버그 걸렸다. 개 같은 거. 이게 그 말로만 듣던 아오지 버그 아니야? 넌 나갈 수 없다. 아 씨부레. 매튜야. 이거 왜 이제 바로 이제 아이템 안 주워져? 이거 어떻게 해 이러면 이거 진짜? 이거 데바지는 이거 빨리 이거 버그 픽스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는? 이거 진짜 너무 심각한데? 이거 안 가죠? 넘기도. 나왔나? 이거 왠지 환상일 것 같은데. 이거 이거 지금 길 걷고 있는 거 꿈 아니야 이거? 이거 꿈일 것 같은데. 발전기 만지면은 꿈일 것 같은데? 아, 발전기가 안 돌려져요. 꿈이에요. 잔넨. 아, 이거 꿈입니다 이거. <laughs> 아, 뭐 이거 아이템도 안 들어가죠. 이거 지금 꿈이야 꿈. 이거 팔다도 안 내려가질걸? 아, 뭐 호프냐? 돌아왔다. 아오지 버그가 뭐냐고요? 아오지를 한 번 들어가면 못 나와요. 아, 노답이다 이거. 빨리 죽여달라 그래야겠다 이거. 이거 돌아와요 이렇게. 빨리 와! 나 답 없어! 와, 진짜 이거 그지 같은 게임.
이거 개구 봐도 개구도 못 나갈걸요? 어, 뭐야? 이제 여기도 안 숨어지네? 씨부라, 씨. 살려주세요. 이거 어떻게 하라고요, 이거? 아우, 너스님, 좀, 빨리 와주셈! 아, 이제 진짜 아오지 걸리면 답이 없다. 허허, 개 같은 거 진짜. 너스님, 어디 계세요? 뭐야?